서버.
아, 네, 안녕하세요.
그래.
반가워요, 반가워요.
홍님은 A, B형 아니면 B형?
저
아,
어머, 세상에.
O형인데요.
어, <laughs> 다 들렸어.
어떻게
아, 다 들렸어.
누나는 인형이래.
네 개 중에 세 개를 말하고 어.
켜켜?
그러게요.
그거 뭐예요? 흑형 뭐야?
나는 흑, 내가 흑형이지.
극혐.
아, 아, 저, <laughs> 아, 저 방송 방금 켜가지고 정신이 없어.
원래 정신 없잖아요. 거짓말 하지 마.
아니에요. 방금 켜서.
나나님 원래 좀 정신이 없음 방송 켜고 있으면.
아니요, 인사하다가, 인사하다가.
채팅창 보랴 게임하랴.
아, 지금 와가지고.
아, 나도 근데 저도 아, 나 아직까지도 그러는데.
여기 있나? 한 팀? 한 팀이요.
모르겠어요.
홍님 바로 왼쪽에 한 명.
내가 그... 아 근데 나 총이 없어.
저도요.
어 뭐야, 제 총, 제 총 먹, 제 총 먹었다.
제 총 먹었어요? 아, 저 안 되는데?
어 권총인지 뭔지 뭐 먹었어.
아, 기다려보세요. 제가 먹어볼게요, 총을.
홍님 나 수영하러 감. <laughs> 잠시만, 나 프라이팬으로 어떻게 막아야겠다, 내
나 총 먹었다, 총 먹었다.
아, <laughs> 오랜만에.
앞을.
아, 바로 감사합니다.
잡았다.
어, 미친, 미친.
안녕하세요. 오, 너무 가까워, 총소리가.
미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걔 잡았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큰일 났다. 총이 없다.
발소리.
어, 안 되는데. 나 죽기 싫은데.
미안해요, 홍님. 전 멀어졌어요.
어, 어, 건조. 아이고.
잠깐만요.
어, 총이다.
아, 조끼가 없다.
꽃은 흑간지님이었다고요? <laughs> 꽃은 흑간지님이었대.
저기 있다.
아이고, 웃겨. 어, 어, 어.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어, 어떻게 조끼가 없어, 조끼.
사운드 들리지?
아.
어.
아씨, 아, 아, 읍지님, 읍지님, 읍지님.
어.
내려, 쟤, 쟤도 내려갔어, 쟤도 내려갔어.
<laughs> 도읍지님 아파요. 도읍지 음소거 있음?
버그 많이라고? 무슨 버그?
아니.
어, 아이씨. 어? 아. 음.
어씨, 깜짝아.
쟤도, 어, 뭐야, 뭐야. 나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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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나쏜다.
여기 바로 컴, 컴. 내려왔다, 내려왔다. 읍지 보이지? 걔 어디 있는지.
아, 잠깐만요.
무슨 버그 많긴?
안녕하세요.
나 무서워, 그냥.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나이스.
산 위에 올라가서 엎드리면 머리 싼데 보이지 않는 벽에 막힌. 아, 그 버그 있지.
어?
아,
야, 어디로 갔어, 이 사람?
아이고, 아, 우리 구나.
내가 죽였지.
라스트 하나 어디지?
아, 죽였어?
아,
나이스.
인사만 받고 왔다고요? 확인.
여기 컨테이너 위에 아직 덜,
그 집 쪽으로, 집 쪽으로도 한 명 갔어요. 집 쪽. 제가 봤을 때.
그럼 라스트 집인가 보다.
네, 집, 집 쪽 털고 있을 거예요.
아, 오케이.
아이고. 아, 반달이님 안녕하세요.
랄란이 나의 대천사 내 거라 규님. 아이고.
<laughs>
어우, 사람 듬뿍 빠시는데?
엄청난, 엄청난.
듬뿍 빠시는데?
근데 누군지 몰라요.
어. 야, 좋겠다. 야, 나도
누군지 모르는 게 함정.
아니, 아니, 아니. 아, 누군지 몰라요. 누가 바꿨는데 누군지 몰라.
누군지 모른대.
아, 누가, 누가 시청자분이 닉 바꾸셨는데 모른다고?
아, 새로 아이디를 만들었는데 누군지 몰라.
요, 아. 빛, 빛, 고마워.
그럴 수 있지.
킹가
좋겠다. 나는 뭐 맨날 막 영림이 머리 도읍지.
<laughs> 영림이 애인 도읍지.
영림이 에임 도읍지. 막 영림이 머머리였지. 막 이러면서. 갸림도스 막 이러면서. 다 나, 다 나 까는 거야.
어? 잠시만. 여러분, 이렇게 된 김에, 우리 모인 김에 에스오에스 안 해봤다며.
왜요? 네? 네. 네.
아, 근데 저는
응.
에스오에스 한번 해볼까? 좀 이따가?
배그 해야 돼가지고.
아, 배그 해야 돼. 아, 맞다, 맞다.
예, 저는 배그 해요.
맞아, 맞아.
난,
그러면은
에스오에스는 못할 것 같아요.
나 오늘 존나
아, 안녕하세요.
언제, 언제 방송, 방송해요?
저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벽 늦게까지?
방송은 잘 모르겠어, 언제 할지. 윙.
어허.
오늘 그러면 좀 자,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아, 근데 시청자분들이 많으니까 어쩔 수 없어.
아니. pubg 충성 충성이라고? 아, 여기 카고 쓰실 분.
딱 하고 있음.
자, 한번 써볼래요,
카고 쓰실 분 없.
컴퓨터 렉
언니.
야, 여기 핑, 핑.
걸려서.
호로록 간지 어떠냐고?
안녕하세요.
호로록 간지?
일 번? 저기 있네.
핑에, 핑에.
잠시만, 컨테이너 발소리. 아, 우리 팀인가? 아, 아니.
선생님.
네.
컨테이너요? 컨테이너요? 컨테이너 아무도 안 보고 있는데?
아, 나, 나, 나.
줄여야겠어.
아, 이거 란라니님이시구나. 아, 깐지님이신 줄.
읍지짱 어딨짬?
나. 근데 얘 진짜 어딨냐?
나 데킥 두 개.
어, 저요. It's me. It's me 예약쿵.
<laughs>
배율이 없선. 조끼도 없선.
조끼가 없어요. 어?
예.
잠깐만, 어딨어?
어, 조끼 컨테이너에, 아, 일조끼도 없어요?
너의 노란 핑? 내비게이션, 잠시.
예. 카고팔 여기 있네.
일조끼 거기.
내비게이션 따라가면은 이건가?
아니, 여기가 아닌데? 저쪽, 저 옆에, 저기.
여기 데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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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킥 버렸어. 데킥 버렸어.
여기 일조끼 있어요. 이거 뭐라 하지?
읍지야, 너 혹시 토, 노란, 아, 여기 있다.
수도?
찾았다.
여기.
아무거, 아무거나 바꿔오세요.
그러게요.
잠깐만, 얘는 칠 탄을 그냥 다 먹었네, 근데?
아니, 오탄이 하나도 없네.
란란이 마이크 왜 이렇게 작, 작은 것 같지, 느낌이?
작아요?
저는 키웠어요, 그래서.
예.
아니, 저, 제가 키울까요?
나는, 어, 나 딱 적당하게 나왔어. 난 괜찮았어.
좀 멀리서 말하는 것 같은 느낌?
아, 이게 좀 멀, 멀, 멀다.
어허.
가까이 했어요.
우리 맞아요. 멀어요.
정신 차리시죠.
원이 엄청 멀어요. 원이.
아, 원이 뭐라?
야, 누가 로, 홀로나 레드 도트
우리 둘 사이도 멀어.
<laughs>
하나만 주워 주실래요?
어, 이쪽 끼었어? 뭐, 뭐 줘달라고?
홀로나 레드 도트 남는 거.
나도 아무것도 없음.
나 일조개라도 먹어야겠다.
진짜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죠?
진짜.
없죠? <laughs>
사장님, 됐어요.
아무것도 없지.
아, 이거 있다고? 뭐야? 기다려보세요. 키워드리고.
아무것도 없지.
따라라.
에?
뭐야, 왜 이렇게 작게 돼 있대?
어, 오, 엄청 커졌어. 갑- 잠깐만.
어디지?
어, 네, 이제 줄여주세요.
내리면 변해있다고?
줄여주세요.
네.
아니, 실컷 올려놨더니 줄이라고 다시?
<laughs> 죄송해요. 다 작다고 하셔서.
제가 다시 줄였어요, 전, 저는.
아, 네네.
적당해요. 너무 좋아요.
깜짝 놀.
적당히 하세요.
네.
에?
아, 네, 죄송해요.
<laughs> 적당히 하세요.
어, 나 내가, 내가 데킥을 주웠네? 데킥, 데킥 또 필요한 사람 있어요?
어, 저요, 저요.
에이알?
저 필요해요.
오늘 다 소리 줄여주세요.
아, 예, 예.
네, 네. 흐야흐야팀 안녕하세요. 다시 줄이면 분들이세요.
에이알 소염기 두 개 남아요.
저요, 저요.
나 그것 좀 주세요.
오늘 몰라겠어.
배율.
새벽까지 할 것 같아. 셰프님 안녕하세요.
배율 남는 거 있으면 드릴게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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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탄 여기. 수직 손잡이. 아, 수직 손잡이 내가 들고 있어. 오 탄 좀 들고 가, 일단은. 자리 없다, 여기.
어, 오탄 남아요?
서른 발밖에 없어.
Thank you.
제가, 제가 주워도 될까요?
갑시다.
제가 먹었어요.
듣고 싶은 대로 든다.
아, 오케이. 저는 인간 파밍을 할게요.
듣고 싶은 대로 든다고?
여러분, 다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 다리 있다.
다리 쳐, 총소리 났죠, 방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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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목소리 너무 커진다고?
예. 여기 다리 있어요.
좀 줄일게.
근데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와봐, 일단 와봐.
예, 지금 가는 중.
작전을 세워야지.
하이.
차 두 대로 영림이
다시 줄임.
차 한 대밖에 없어요, 일단은.
먼저 어그로 보내고, 그 다음에 뒤에서 우리가 머리를 따는 그런 식으로.
일단, 일단 타봐. 위에도 있을 거야, 아마도. 배율이 있어요, 우리? 배율이 있는 사람 누구 있어?
저 배율이요.
저요.
아니다, 여기.
자자자.
몇, 몇 배율이?
지금 다시 줄였어요.
사백. 카고에 사백.
나 사백. 나도 카고에 사백.
깡통님이라고.
어, 뭐야.
하고 있어.
근데 나 칠 단 조금만 줄 수 있어.
야, 좀, 오, 아, 차가 없다.
뭐야? 근데 구독이 왜 안
나 열다섯 발만
이거,
뜨지?
주면 돼. <laughs>
이거,
어, 저 버기 있다. 오토바이네요? 뭐야. 고딩스.
어딘지 애들부터, 위치부터 파악해야 되는데, 애들.
구독해줬어? 고마워. 근데 나 이거 왜 안, 알람이 안 떠요?
저 끝에 있나?
이거 타게?
어, 삼초반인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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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명,
차, 다시야 타세요, 다시야.
무게, 무게.
다시야 타세요, 다시야.
<laughs>
저, 왜냐면 제 삼 도는요, 지오케이거든요.
네. <laughs> 안
어, 잠깐만.
아니,
어, 뭐야, 이거 왜,
돼.
위치, 위치 파악을 먼저 해야지.
아, 아, 뭐야, 바퀴가, 바퀴가, 바퀴가 터졌어.
<laughs>
아, 어쩐지 코너링이 안 되더라.
<laughs> 일로 와.
아, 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구독이 왜 안 뜨죠?
아줌마가 진짜.
안 뜨죠? 구독
아줌마 빨리
어딨지?
알람 왜 안 뜨지?
뛰세요.
아니, 어쩐지 코너링이 하나도 안 뜨더라.
요거 요거 드시고요, 요거.
네.
자, 여기, 여기 앞에 읍지님이 내리고, 읍지님이랑 란라님 내리고, 나랑 영림이랑 쭉 들어가자.
어디요? 노란 핑이요?
여, 여기서, 여기서 봐줘.
아니요, 저랑 영림이가 들어갈게요.
우리가. 아, 그, 그럼 내가 여기 있을게. 배율 하나만 주고 가요, 그러면.
저거 저거 나 고기 방패 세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영림아 내려. 영, 영림아 내려. 아, 오케이. 영, 아니야.
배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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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율.
잠깐만. 어, 영, 영림이가 배율 좀 드려. 아니.
<laughs> 나 배율 달라고? 남는 거 없어.
배율, 배율, 배율. 일단, 일단 줘봐요. 잡, 잡고 줄게.
알았어.
쟤는 잡아야 되니까.
나보다 잘 쏘니까 막 할 말이 없다. <laughs>
없는데?
있어요? 없어요? <laughs> 우리 팀워크 짱이다.
없죠? 없네, 없네, 없네. 자, 자, 자.
진짜.
가벼울 자.
예.
<laughs>
예. 안심. 약간 믿을 수 없는 약간 보험사
다시 태워.
어, 뭐야, 이제 뜬다.
같은 느낌이었었는데. 어, 뭐야?
띠용 광고 싫어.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깐, 깐지님이 운전하는 게 나을걸.
어? <laughs>
아, 미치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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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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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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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내려! 야, 야, 미치.
일단 우리 안에 들어가자. 야, 저기 안까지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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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고딩아,
들어가자, 왜?
아니야, 잠시만.
고마워.
여기 앞에까지, 잠시만, 안에까지만 들어가면 되잖아.
띠용 광고 쓰고 고마워. 고마워, 봐줘서 고마워.
여기요, 사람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 사람 살려.
괜찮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요, 여기. 야, 쉬프트 쓰지 마! 이런 데서 이 미친놈아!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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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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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어머, 수류탄을 깠어? 진짜 심지어? 기다려봐. 세워줄게, 언니가.
아이고.
아니야, 그거 깐지님한테 맡겨.
오케이, 알겠어. 깐지님, 어, 깐지님 버기 탔는데?
버기, 버기.
<laughs>
차 뒤집을 거야, 이거.
미치겠다.
오케이.
아, 밀어서.
밀어주세요.
저기, 저거 폐차였나?
흑! 아니, 갑자기 나를 운전으로 맡기길래, 어, 뭔 일인가 싶었지.
밀어라.
어,
오,
좋았어.
일어났다, 일어났다.
오!
가자,
님들 왜 그거 타고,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타고 먼저 가요, 저 발견.
나이스.
그래서 탈출하겠어.
어? <laughs>
와, 진짜? <laughs> 군대 가기 전에?
빨리 타.
안 돼.
타가지고 태워.
빨리 가, 먼저 가. 나 버기 탈 거야.
지옥행.
먼저 가, 먼저 가.
고마워.
뭐지? <laughs>
아, 어, 블루투스
탈출했다.
난 버기가 제일 좋아.
켜고 먹어서 소리 안 질러야겠다. 음.
어허허허허.
나 부딪힐 것 같더라.
어, 이 집 뭐예요? 처음 봤어.
오!
여기를 처음 봐?
오, 씨! 에...
뭐야, 예쁘다고 해줘서 고마워.
운전은 혼자 크기가 무섭다.
어, 한, 아, 한신님 아이디 바꿨구나. 안녕하세요, 한이요.
무면허 영림이 누가 저 면허 정지래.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뭐야, 죄송, 죄송, 죄송.
안 돼, 안 돼.
미안해요. 맵 보다가 <laughs> 미안해요.
아, 괜찮아.
미안.
운전 잘하고 있어, 지금 우리들.
맵 보다가, 맵 보다가.
분노의, 분노의 질주 잘하고 있어.
<laughs>
고띵.
아? 여기 언덕에서 한번 볼까요?
고고띵.
어, 씨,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와, 씨. 냄새 뻔했네.
어, 깜짝 놀랐어.
그렇게 엄마를 찾았으면.
맵 보다가.
<laughs> 그렇게.
어, 아, 아, 오토바이 깔렸어.
아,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어,
와, 나 구상 두 개밖에 없는데.
전 이제 다 줬어요. <laughs>
일로 갑시다. 핑 찍은 대로 갑시다.
이거 이쪽으로 가, 가, 다 건널까요?
네, 일로 건너죠. 아.
왜? 아버님 하요.
어, 오토바이 뒷자리 타실래요? 영림님?
아, 저요?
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갑시다. 거기 위험하시니까. 아, 나 사실은 오토바이 뒷자리 타실래요? 랄라님? 이럴라다가 영림인 거 보고, 아이씨.
야, 야, 모셔라,
<laughs> 꾸행님 안녕하세요.
차 바꿔 타야겠다.
나를.
토토키 안 먹었어요.
<laughs>
차 바꿔 탑시다.
네.
저희는 그냥 꾹쭉 갈게요. 다시야 못 써볼 거, 못 쓸 것 같아서.
아, 진심. 나 아까 전에 되게 이상한 버그, 되게 좋은 버그 하나 생겼는데. 아, 야, 음료수 영 번을 연속으로 계속
뭔 버그?
여기서 한 번 더 볼까요?
누르면은 처음에 먹었던, 뭐지?
어.
음료 하나 먹을 수 있는데 없던 부스터를 하나 더 먹을 수 있다 그래야 되나?
일로 와. 여, 여기서 저기 뭐냐, 다리 한번 막아볼까?
근데 피는 안 차지?
피가 찰었어. 아까 피가 찰라 그랬었어.
어? 어, 저 뭐야? 아, 스킬.
숫자 셋이길래, 아, 숫자 셋이길래래.
어.
<laughs>
아, 홀로 없나, 여기?
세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나 홀로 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읍지미모는 열일 중.
홀로나 뭐 레다시나 아무거나 남으시는 거 주세요, 남으시는 거.
나한테 와요. 어.
저리 가.
나한테 와요. 나 두 개, 두 개 있어가지고 레드 도트 하나 끼워놨어.
어, yes. Yes.
저기
레드 도트을 노배율로
읍지민재님 천
팔각정 한번 가,
쓰지.
원 후원 고마워요.
가볼게요.
Thank you.
후독한 칠주 영림편.
서민이 치고.
음, 그, 아, 근데 나는 카고 일 번 자리에 두는 게 나은 것 같아.
어, 나도인데.
나는 이 번.
이게 왜냐면은 이렇게 차 쏠 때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으로 쏘는 게 더 편한데, 그러려면은, 아예 하여튼 그런 게 있어.
아이고, 아이고. 그럼.
<laughs>
나는 이 번.
<laughs>
설명하기가 힘들어. 아, 그냥, 그냥, 근데 이게 바꿔서 쓰면 되지.
레드 도트 필요 없어요?
야, 진짜 니 바지 그지다, 야.
뭐야. 스크스 쓰실 분 계세요?
일부러 이렇게 맞췄어.
스크스?
차소리, 차소리!
야, 십칠, 야, 십칠이래.
다리 건너, 다리 건너온다. 아이씨, 다리 건너온다.
어, 날랐다.
다리 건너온다.
야, 칠 탄 좀 버려봐.
아니, 다리 건너온다고.
안 돼, 나 에이케이야.
다리 잡아야 된다고. 다리 잡아야 된다고, 여러분.
아, 가는 중, 가는 중입니다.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지, 우리가.
열다섯 발 드시다.
세 대, 아, 두 대, 세 대.
멈췄다. 아, 이렇게 느려.
누가 미리 쌌어?
아, 죄송.
아, 죄송. <laughs> 와우.
그,
하나 다운 일단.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저거 무조건 잡아야겠다.
차 뒤에 하나 더 있어. 됐다, 붙어야지.
차 뒤에 하나 더?
수류탄 두 개 깠어 일단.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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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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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운, 네.
수류탄 누구, 수류탄 누구 거야 이거?
내 거예요.
어, 야, 보급, 보급, 보급 가깝다.
아싸 배율, 아싸 배율.
<laughs> 그, 칠 탄 좀 얻어보겠습니다.
나 오 탄 좀, 오 탄 좀 내가 들고 갈게.
어, 제 칠 탄 드릴게요.
아, 너 오 탄, 어, 잠시만.
여기 칠 탄 육십 발, 육십 발.
님들아, 에이알 소염기 두 개 남음.
아, 소음기 누가 들고 갔어? 소음기 누가 들고 갔어?
응, 안 되겠다. 여기 드세요. 칠 탄, 칠 탄.
잠시만, 나.
내 소음기 너 들고 갔어.
여기 바닥에 오 탄 버렸어요.
아,
어, 진심?
어.
내 소음기 가져와라.
<laughs>
소리 또 들려요?
수로 뛰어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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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
어, 잠시만. 얘네 뭐야?
왔다니까?
그 카고 한 대.
계단.
스나집 계단이요?
이 보급은 뭐야?
아, 네, 팔각정 계단에서 나왔.
나왔어요? 밖으로?
네네, 계단에서 차로, 차 쪽으로 갔거든요. 한 명. 차 뒤에.
갑자기 왜 보급이 여기 떨어져?
한 발, 두 발, 세 발. 어.
어, 뭐야, 연막탄 뭐야?
물로 들어간 이유가 있...
기절, 차 뒤에 기절.
<laughs>
그러자.
아, 십오 배율?
살린다.
그러자 먹어, 그러자 먹어.
나이스.
잘했네?
기절.
먹어, 먹어, 먹어. 난 그러자.
나, 나 그거야.
어? 나 그러자
차 뒤에 하나.
카고팔이야, 카.
근데 진짜 안 쓸 건데.
어디 있어? 라스트 어디 있어?
라스트. 끝, 끝, 끝.
아, 차 왜 이렇게 안 터져?
터졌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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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에.
나이스.
야, 읍지야, 여기 보급, 어, 그로자인데 네가 먹을래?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로자 쓰, 어, 야, 뭐, 안 돼, 안 쓰면 나 주라.
그러자 안 먹었어. 드디어 갔.
나도 그로자 안 먹어.
그러면 나, 그러면은 저 갖다 주시면 안 될까, 혹시?
<laughs> 저기 갖다 주시면 안 돼요?
여기, 여기에 저거 있다. 스크스, 스크스.
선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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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개웃겨.
어, 팔각정에 스페스 총대.
어, 뭐야.
쏜다, 쏜다, 쏜다. 누가 쏜다.
하필 나를 쏘냐, 진짜. 씨, 이 수많은 세 명 중에. 어?
저도 맨날 차에 앉아있으면 저만 맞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어,
아이고, 아이고.
뭐야?
스카스다. 잠시만.
어디야?
아,
아, 잠깐만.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개못 쏜 애들?
보급이 어딨어요, 근데?
보급은 어딨음?
에스더블유 나무.
네, 나무 저 맞아서 도망갔, 아니, 숨 뒤에.
에스더블유 나무?
아, 나 소음기 어디 갔냐 도대체. 어, 뭐야.
아, 이뚝새가 없나? 어디에?
치크 패드 스크스, 치크 패드 스크스한테 양보하냐고 안 꼈어요.
나무. 나무 뒤, 나무 뒤에.
나무 뒤요?
예.
에스더블유?
스커스 내가 먹었어.
뭐야, 아, 치고 없구나.
여기 데키 있는 거.
어어.
아, 여기 있다.
그 방에서 에스더블유예요.
보급이요?
쏜다, 쏜다, 쏜다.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여기, 여기 연막 먹어야겠다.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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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놈
한 놈인데, 한 놈은 어딘지 모르겠다. 한 놈은 보, 보이는데.
둘 다 나무 그쪽이거든요.
겁나게 쏘네. 겁나 버리네. 너무 못 쏘는데? 얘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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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네 이동했구나.
우리 가야 돼, 이제.
아, 아씨.
근데.
참, 별 여기 끼.
그로자 챙겨요, 그로자.
그로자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기 밑에.
보급, 보급, 보급.
아, 칼로.
보급이 어딨어?
아, 제가 괴롭히는 거예요, 라온이.
강 쪽에. 야, 쟤는 저 뛴다.
저 뛴다, 저 뛴다.
확인. 와, 겁나 많아.
나무에 숨었다.
저기에 친구 기절된 거 하나 더 있어.
빨리나 본데?
네, 살리고 있어요, 친구.
한 대. 나이스, 나이스.
걔네 끝. 근데 보급이 어딨어요? 나는 왜 보급을 못 보겠지? 보급 좀 채.
여기, 여기. 도읍지. 아, 뭐야, 멀리 있네. 못 먹겠다, 야. 나 간주님 타고 갈랜데.
먹고 가지 뭐, 안 아파.
어?
깐지님 걔네 시체 어디 있는지 아시죠?
누구 시체? 예, 예.
방금 죽은 애들, 네. 가서 파밍하시면 돼.
저 위에 보급 떨어진다, 또.
그니까.
어, 팔각정 옆
주유소 쪽에.
아, 집까지?
강가라고.
음.
이거 여기까지 맞을만 하니까 그로자 먹고 갈게요.
아싸, 보정기.
아, 얘구나.
얘도 뭐 딱히 뭐, 있는 게 없다.
아싸, 삼두.
선생님, 거기 카고팔 그거 있어요? 그 뭐야. 파트?
어, 없어요.
있어요.
탄, 탄이랑 뭐, 그냥 진통제 이런 거밖에 없어.
네.
에이알 파츠랑. 정스 삼천. 자리 나면 불러주세요. 오케이, 확인.
갑자기 뭐야, 나 정수, 정수님, 산수님 오신 줄.
버렸어, 버렸어.
정스 삼천. <clears throat> 도로 따라오다 보면 차 있음.
어, 차 소리. 아, 우린가?
보급, 보급의 사람, 보급의 사람. 보급의 사람 두 명.
불러주지 말라고? 차 소리는 뭐야? 우리 팀이지?
자얌.
차 타고 간다.
가면 어떡해, 얘들아. 일로 와봐.
어, 다른, 다른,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 쏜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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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니까.
우리 란라니님 쪽으로 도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 있어.
어, 그러려고. 빠질라고, 빠질라고.
근데 여기 바로 앞쪽에 사운드 나거든요?
언덕 위에 쏜다, 언덕 위에서.
가자, 가자, 가자.
그로자 탄낙차 심하나요, 혹시?
여기 있다. 여기서 다 강 나와요.
언덕 위에 두 명 있다, 언덕 위에 두 명.
오토바이? 집 옆에요? 걸어가죠 뭐, 가까운데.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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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둘, 집에 둘.
얘네 집애랑 싸우고 있다.
저 멀어요. 저 멉니다, 여러분들. 저 멀어요.
집에 들어갔어.
어디 집?
저 앞에 있는 집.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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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탄낙 저거요?
집 밖에도 있어, 집 밖에도 있어. 얘네 싸우고 있거든요, 지금.
에이케이랑 탄속은 비슷하고.
집 안에 하나 들어갔고.
어, 읍지야, 너 왜 자기장 밖에 있니?
나 지금 그로자 먹고 왔어.
아.
에이케이 주세요.
<laughs>
요, 우리 보는 집이라는 건가? 아니구나. 이 집엔 없구나.
바퀴 터트리기 잼스.
그로자 써봐야지. 음노님, 음노 안녕.
바퀴 터트리기 잼스.
오른쪽
여기만 볼 수 없으니까 저 뒤, 뒤 볼게요.
창문.
하나만 더 터트릴까?
아, 얘들 머리 안, 안 내미네, 거의.
응, 그러니까 나오질 않아. 쟤네가 근데 또 반대 애들이랑 싸우고
연막 던지고 붙을까? 연막 몇 개씩 있어요?
있을까요?
다들?
나는 연막 지금 세 개.
저는 한 개.
던져. 집 쪽으로 붙, 던져. 최대한.
환자?
예.
최대한 집 쪽으로.
한 대. 연막 시야 가려버려. 창문 쪽에 전부 다. 두 대. 됐다. 붙자, 이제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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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보내. 붙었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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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오케이.
붙어가지고 창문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따요. 들어가지 말고. 수류탄 아예 집어넣고. 읍지님이 왼쪽 문 봐주고 있거든?
아, 우리 어찌. 오케이.
어.
얘네 지금 당황했어, 당황했어.
나이스.
하나 기절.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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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문 앞에 하나.
어, 뭐야, 수류탄 뭐야, 이거. 누구 수류탄이야, 이거.
깐지님 괜찮아요? 제가 봐드릴게요.
끝!
다 잡았어? 어, 내가 살려주세요.
얍!
나이스.
아이고.
아.
아이고,
어,
뭐야, 또 쏘는데?
완전
뭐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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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우, 뒤질 뻔.
문 못 닫나?
<laughs> 뒤질 뻔했어.
문이 없어졌나? 아, 없어졌네.
어, 문이 없어. 어떡해?
<laughs> 아유.
여, 여기 집에서 잡자, 집에서.
연막 안 뿌려줘도 되겠지?
에, 에, 안 풀어도 돼. 나 조끼 좀 먹읍시다. 조끼.
아,
아, 이거 씨, 그로자.
연막 좀 더 챙기자. 연막 같은 거, 수류탄 같은 거.
나 연막 챙겼어.
시체 어디 어디 있지?
오케이.
수영.
아이, 필요 없고.
엠포 먹어야겠다.
그로자 처음 써보는데 이 사배 완전 힘드네.
됐다.
아이, 아이, 홀로 베려버렸잖아.
어, 벨트 이게 좀 더 이쁘네.
아, 그래요?
더 이쁜데, 얘가? 어, 아, 잠시만.
아, 다 깼다고?
얘를 한 삼십 발 버려야겠다.
아, 나 문 다 깨버렸네. 아,
연막 수류탄 좀 챙겨봐요. 나 못 챙긴다. 자리가 없어서.
이 술탄이 없네.
아, 나도 지금 자리 없어서 못 챙기는데. 잠시만.
연막 챙기, 어, 안 들어가네.
내가 소음기 버려야지. 에이알 소음기 버렸어요.
거짓말 하지 마.
진짜예요. 맨 밑에.
버려.
<laughs> 거짓말했지. 아, 나 소음, 나 많이 챙겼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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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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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집에 왜 안 나오지?
우리 이제 쏠 텐데 이렇게 뛰어가면 안 쏘나? <clears throat>
안 쏠 것 같은데. 여기 읍지가 이미 다.
아, 내가 보고 있는데 안 나오는데?
음.
방, 분명히 내가 맞은 방향은 집 쪽인데.
네, 저도 그렇게 들었거든요? 저 뒤에 뛴다.
지? 저지?
응.
저, 나왔다, 쟤.
삼 층 한 발.
어, 삼 층 나와야 되는데 얘들 왜 뭐해? 얘네들 진짜로?
카고팔 한 대 맞았는데.
얘네 이제 나와야 되거든요?
어, 뭐야.
어?
뭐야. 개놀래라.
이백방향 조심하고.
이백육십에 한 명 이쪽으로 뛰어온다. 어? 뭐야? 기절이야 저거?
삼백십, 삼백십, 삼백십 둘.
어, 저 멀리 뛰어. 저거 죽었어. 근데 어차피 안 쏴도. 집에 있는 것만 보면 될 것 같아. 저건 안 쏴도 죽어.
뛴다, 뛴다, 뛴다. 오, 도읍지 다 맞췄어, 거의.
집에 있는,
아!
집에, 집에 나왔다. 왼쪽으로. 한 대. 나이스.
뒤에 있는 애도 죽은 거죠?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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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경기지역 박사나 하든.
저긴 다 끝. 일로 가야 돼, 이제. 자리 잡으러 갑시다.
나이스.
야, 우리 무슨 중공군이야? 왜 이렇게 우르르 다녀? <laughs>
<laughs>
어, 여, 여기 자리 너무 좋고, 뒤에는 거의 다 닦였다고 봐야 되고, 여기서 이제 밑에만 닦으면 끝이다.
제가 이쪽에서 뒤 볼게요.
어, 난 여기 보겠습니다. 밑에만 볼게요.
아니다, 영림아, 너가 여기서 뒤 봐주라.
네.
아니다, 뒤 볼 필요 없겠다, 야.
<laughs> 네.
안 봐도 되겠죠?
애들 다 밑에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아, 그죠? 안 봐도 되겠죠? 우리 빼고 셋이에요.
어. 다 밑에다, 그러면.
S방향 쪽이었어요.
저 밑에 이백이십에 유아지
S방향.
저기 있다, 저기 길 건너, 길 건너, 길 건너.
있거든요. 아, 건너편, 건너편.
거기 있다고?
한 대.
개kill.
나이스.
예.
우아진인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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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확인, 확인.
이백팔십, 이백팔십.
아니, 나는 근데 무슨 이백팔십이요?
어, 이백팔십으로 들었는데, 나 소리 방금? 스크스 소음기. 어, 그 언덕 주변인 것 같은데. 조심해요, 읍지님.
거기라고? 진짜?
나 총소리 그쪽으로 들었어.
어?
순간적으로 한 발날로.
설마 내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백육십짜리 애, 얘네들인가? 지금?
없어요? 읍지님?
네.
클리어?
이 제 밑, 이쪽 같은데?
들어와, 들어와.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들어와, 들어와.
에, 아니, 네.
영, 영림님도 달려.
아, 뭐야, 뭐야.
전에 왠지 죽었어.
얘네 뒤, 뒤 잡으려고.
쏜다.
어, 아, 밑에, 아, 야, 어,
어? 밑에.
밑에, 아, 저기, 저기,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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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씨, 어디야?
뛰고 있어. 한 대.
아이지.
다운.
와!
오, 나이스!
Good, good.
<laughs>
우리 네 명 다 살았어.
연사가 났다.
와우.
아, 너무 지렸고.
나는 단,
좋았어.
아싸 치킨.
단발이 낫다.